자, 구월 십팔일 아침 몸 상태입니다. 연휴의 마지막입니다. 자, 내일부터 또 운동을 열심히 할 건데 오늘까지는 최대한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체중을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구 분 이제 첫 번째 끼니 먹으려고 합니다. 보여드리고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데 오늘 첫 번째 끼니 이렇게 짜장라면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짜장라면 세 개고요. 계란 후라이 네 개, 그리고 밑반찬, 김치류 이렇게 해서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여섯 시 이십이 분 이제 두 번째 끼니 먹으려고 합니다. 자, 보여드리고 저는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오늘은 완전히 이제 면 요리고요. 스파게티 해왔습니다. 스파게티 면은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들어갔고요. 요 소세지랑 새우랑 캔참치 여기 남아있는, 남아있는데 반 캔 정도를 여기다 넣었습니다. 그리고 소스는 이제 시중에, 시중에 파, 팔고 있는 상품 이렇게 썼습니다. 그리고 닭가슴살 이백 그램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팔 분 이제 마지막 끼니 먹으려고 합니다. 주말에는 조금 끼니를 좀 덜 먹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도 뭐 변함없이 주말이라서 좀 그렇게 먹는 경향이 있네요. 자, 이렇게 오늘 마지막 끼니고요. 요 현미떡, 쑥 현미떡인데 백 그램이랑 단백질 보충제 육십 그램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오늘 추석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 총 세 끼를 먹었고요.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았는데 인스턴트라든지 이런 걸 먹어서 칼로리는 좀 많이 채워진 것 같습니다. 어, 운동은 제가 목요일까지 하고 금토일 삼 일 연속으로 쉬었는데 올해 들어서 삼 일 연속 쉰 거는 요번 추석 연휴가 처음인 것 같네요. 그러다 보니까 몸이 아무래도 좀 처지는 느낌이 좀 들고 뭐 실제로는 처지지 않더라도 제 컨디션이 좀 많이 다운이 되는 걸 느꼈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, 다음 주 월요일 첫, 첫날부터는 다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단도 좀 더 열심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체중은 좀 줄었는데 아무래도 지방은 좀 올라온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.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열심히 운동하는 키다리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